어, 읽은 말씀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했다, 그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십삼 절 초반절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말씀하고 있고요. 십육 절을 보면 어, 중반절 이후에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장면이 두 군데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하늘을 폈다, 땅의 기초를 정했다라고 하는 건 내가 주인이고 내가 내 뜻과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통치한다, 그 의미거든요. 그리고 그 말씀을 받는 그 대상자들을 향해서 너는 내 백성이라 하려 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을 지키고 인도하고 보호한다. 구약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특히 시편을 보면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인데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고 보호한다. 지인보, 그걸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백성으로 지키고 인도하고 보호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게 안 믿어지니까 우리는 다른 길로 가게 되어지는 거지요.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명한 전투 중에 하나가 발치 전투라는 게 있었습니다. 독일, 독일이 처음에는 유럽 전체를 다 먹어버리고 영국 하나만 남겨놓을 정도로 독일이 강세를 보였지만 천구백사십사 년 그 시월, 십일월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독일이 이제 노르망디 상륙, 그 연합군의 노르망디 상륙 작전과 함께 독일의 경내까지 연합군이 밀고 들어오면서 이제 독일 막 베를린도 떨어지고 이러는 그 위기 가운데 독일이 기가 막힌 작전을 펼쳤는데, 그래서 유일하게 독일이 패전을 계속 하다가 유일하게 그, 어, 종전 말기에 승리했던 전투가 발치 전투예요. 그 발치라는 지역에서, 어, 이루어졌는데, 어, 독일군 병사들 가운데 그 독일 지역이기 때문에 지리에 굉장히 익숙하고 영어를 기가 막히게 영국군이나 미군만큼 영어를 잘 쓰는 독일군 병사들을 모집을 해서 연합군의 옷을 입히고, 어, 그 연합군 지역으로 이제 스파이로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군대가 하는 일은 이 발치 지역에 주둔하고 진격해오고 있는 연합군들이 이 그 헷갈리도록 그 이정표 있지 않습니까? 이정표를 모두 다 바꿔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정표와 방향, 화살표 같은 걸 다 거꾸로 해놓는 겁니다.
그러면 연합군들은 그 독일 지역에 들어왔을 때 독일 지역에 익숙하지를 않고 다 지도만 보고 지도와 방향 이정표만 보고 진격하는데 이게 다 엉망진창으로 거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연합군들이 들어와가지고 거기에서 막 헷갈리니까 어떻게 막 뒤죽박죽 엉키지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독일군이 발치 지역에서 큰 승리를 얻었고 연합군은 굉장히 많은 사상자를 냈던 전투가 바로 발치 전투인데, 이게 천구백사십사 년 십이월부터 일월 가운데 지금 이렇게 가장 추울 때 해가지고 이 길을 잃어버린 연합군 병사들이 얼마나 많이 얼어 죽었는지 몰라요. 총에 죽은 사람보다 얼어 죽고 굶어 죽은 사람이 더 많은 전투가 발치 전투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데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따라 그분을 향한 이정표대로 인생을 살아가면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마귀가 이정표를 다 바꿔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로 가지 않고 엉뚱한 길로 가는 거야. 나도 생각이 있거든요. 어떻게 교회만 열심히 다녀서 돈을 벌 수 있고 취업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교회 다녀서 기도만 해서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습니까? 연애도 해야 되고요. 연애하려면요, 여자들 많은 곳, 남자들 많은 곳, 클럽에도 가고 술집에도 가고 어, 좀 세상적으로 발이 넓어야 좋은 결혼을 할 수 있지요. 이러면서 여러 다른 길을 찾아요. 이것이 악인의 꾀이고 이게 오만한 자의 길이고 이것이 죄인의 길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몰라요. 특히 젊은 사람들이 이걸 잘 못해요. 여러분, 좋은 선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지요? 좋은 선택을 하려면요, 경험이 쌓여야 돼요. 젊은 사람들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좋은 선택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경험을 많이 했어요. 어떤 경험을 많이 했죠? 좋은 경험보다는 내가 어리석어서 실패, 실패했고 잘못된 길로 갔다가 깨진 경험들을 많이 하셨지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선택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죠? 최고로 좋은 선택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버릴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인생에서 실패하고 좌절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도덕심이나 윤리정신으로 그냥 씻어버리고 말 게 아니라 내가 깨지고 실패하고 내가 잘못했을 때 내 허물이 드러났을 때 그때 우리가 회개해서 없애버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걸 발판으로 해서 더 좋은 선택을 하고 더 좋은 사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그게 복인 건데 이걸 잘 못하는 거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젊은 날에 좋은 선택을 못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에게는 굉장히 많은 경험이라고 하는 이 축적된 하나님의 선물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최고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최고로 좋은 선택을 위해서 우리의 다른 사람들에게 디딤돌이 되어야 됩니다. 나이 먹어서 저거 꼰대야, 여러분, 디딤돌과 걸림돌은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디딤 걸림돌은 그냥 교만해가지고 높게 세워놓고 젊은 사람들이 발을 딛지 못하도록, 어, 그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혼자 고고한 척, 어, 교만 떠는 것이고, 이 디딤돌은 높이 세워진 마음을 납작 엎드려서 나 좀 밟고 지나가. 내가 좋은 선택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 예, 우리의 마음 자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참 안타까운 것, 오늘도 수많은 젊은이들이, 수많은 젊은 사람들이 시행착오의 길을 가요. 거기서 시행착오가 되었으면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을 버리고, 어, 그 복의 길로 가지 않고 죄인의 길로 내가 갔다는 사실을 처절하게 깨닫고, 하나님 다시 한번 나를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언약의 그 자리, 언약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하는 그 자리로 내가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못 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십육 절을 보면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이렇게 말해요. 내 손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자, 손그늘로 너를 덮었다라는 표현이 뭡니까? 보호하고 있다라는 거지요. 지키고 있다라는 거지요. 인도하고 있다라는 거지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제가 어제 그 삼 차 부스터샷을 맞았어요. 제가 이 차를 맞은 지가 어제부로 어, 딱 삼 개월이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공인으로 우리 교회에서만 설교하는 게 아니라 노인 주간보호센터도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잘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제 맞았더니 어, 막 감기 증상이 지금 있어요. <laughs> 막 이 머리가 뒷머리가 막, 막 땡기고, 어, 지금 막 코도 맹맹하고 목도 갈라지고, 어, 예, 몸이 좀 좋지를 않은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계세요. 당신의 손그늘로 지키고 계세요. 많은 사람들이 부스터샷을 맞으면서 막 걱정을 많이 합니다. 예, 다 걱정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당신의 손그늘 안에 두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어제 김동래 권사님께서 저한테 아, 목사님, 어, 그, 그 우리, 음, 그 남편이 목사님 위해서 하는 얘기인데, 어, 그 노인 주간보호센터에 와서 설교하실 때 조금 죽는 얘기도 좀 하지 마시고 이러, 이러지 이렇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거기에 남자들이 제가 설교가 끝나고 가면 막 욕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인데 욕을 하니까 기분이 안 좋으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좀 재밌게만 하시고 죽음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교인들도 내 설교를 들을 때 다 달게 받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설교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찌르고 잘라내는 좌우의 날선 검같이 예리한 말씀이기 때문에, 어?
그 이제 이게 아픈 건데 믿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 말씀이 곱게 들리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설교하는데도 이 씨씨 하면서 저한테 대놓고 욕하는데 제가 없는 데서 욕하는 건 당연하지요. 목사가 다른 곳에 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 틈에 가서 설교할 때 욕먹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지요. 그걸 두려워서 그걸 무서워서 제가 설교를 안 하면 저는 제 강연과 제 주장을 펴는 사람이지 내 입에 당신의 말씀을 붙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는 안 되는 거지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저 아무렇지도 않아요. 어, 제가 이제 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설교를 딱 준비하려고 어제 저녁에 이 말씀을 딱 보는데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말씀이에요. 창조가 뭐예요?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지? 나는 누구지? 나는 어디로 가는 거지? 죽음 후에 뭐가 있는 거지? 그 이야기를 유일하게 해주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당신의 손그늘로 붙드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런데 이 창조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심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뭐가 필요하죠? 죄인이 되어야 돼요. 죄인인데 죄를 인정을 하지 않아요. 나 괜찮은 사람이야. 나 감옥에 갈 만큼 그런 죄인 아니야 하면서 막 자존심을 내세우잖아요. 그 자존심 내세우는 죄인인 줄 모르는 흉악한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당연히 반발할 수밖에 없지요. 당연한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사는 방법 중에 최고의 지혜로운 방법은 우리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놔야 돼요. 여기에 마귀가 원하는 원망과 불평을 붙여놓으면 안 돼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원망과 불평을 붙여놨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다 고통과 절망 속에서 광야에서 뺑뺑이 돌다가 그냥 죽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놨던 사람이 누구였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그 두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 항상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였어요. 또 한 사람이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인생이 고통스럽고 힘들었어도 골리앗 앞에서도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딱 붙였어요.
그의 삶이 어떻게 했지요? 형통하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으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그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그런 기가 막힌 그 삶의 고백들을 쏟아낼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당신의 입에 붙여놓고 살았던 것이요. 오늘 우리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붙어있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인생을 조금 살아와 보니까요, 가장 무서운 것이 역사예요. 역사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 그냥 우리 정치사를 이렇게 보면 전두환 씨 같은 사람들, 아, 참 그 당시에 얼마나 무서워. 지금 대통령을 향해서 계란 던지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제가 어린 시절에 대통령 이야기를 할 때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 박정희만 해도 그냥 잡아가고 전두환 욕하는, 아, 없었어요. 그 무시무시한 어? 그런 독재와 인권 유린 속에서 그런 세상이 계속될 줄 알았지요. 그런데 이런 세상이 왔어요. 대통령에게 계란 던지는 <laughs> 이런 세상. 이번에 대통령 선거하는 거 보십시오. 하, 여러분 얼마나 무서워. 다 해준대요. 다 해준대요. 뭘 다 해줘요? 옛날에는 독재 정권 시절에 그 사람들이 마음을 내려놓기만 하면 다 해줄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이 딱 정권을 잡고 김대중 대통령이 정권을 딱 잡았을 때 삼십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공약 이행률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뒤에 지금의 현재 대통령은 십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왜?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은 다 해준다고 얘기해도 주변의 환경과 국제 질서와 자원이 모자라고 있고요. 지금 무엇을 해도 경기가 올라갈 수가 없는 그런 구조적인 곳에서 그 사람들이 다 해준답니다. 막 그러니까 요즘 막 얼마나 사람들이 다 해주겠대, 이거 해줄게, 이거 해줄게, 다 해줄게. 아니 무슨 대통령 선거를 다 해준다 이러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난 대통령 같, 그 하나님 같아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믿지 마세요. 그게 모두 발찌 전략이에요. 마귀가 이런 사람들을 세워놓고 사람 의지하게 하고 사람 의지하게 해서 실망하면 너하고 사람 막 찍어내고, 여러분 뭐 국힘당이라고 하는 곳에서 서로 뭐 선대위원장 다 사퇴해버리고 뭐 당대표 사퇴하고 뭐 그 한 사람 토사구팽 되게 생겼잖아요. 뭐 그리고 다 또 무슨 같이 연합해서 한 사람의 후보를 만드느니, 이런 것들이 다 전략이에요. 아 정말 언론 플레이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얼마나 무서울 정도로 사람 병신 만들고 이런 것들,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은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만을 사랑하며 내 남은 생애 동안 흔들리지 않고 주의 길을 가리라. 여러분 이것이 진짜 우리 인생에 아름답게 사는 길이라는 사실 여러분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잘 사는 삶의 이 개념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어, 이게, 이게 어떤 게 사회적인 통념이라고 하죠. 어? 역사가 얼마나 무섭다라는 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딱 시작하면서 여기로 왔는데요. 갈라디아에서 육 장에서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어떻게 거둔다? 그대로 거둔다 그래요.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하나님은 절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 가볍게 여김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거침없이 당신의 의와 당신의 진리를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잘 살기 위해서 온갖 꾀를 낼 필요가 없어요. 내가 잘 사는 길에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낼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장 중요한 그 말씀을 입에 붙이고, 입에 붙인다라는 것은 이 우리의 삶을 고백한다는 거예요. 선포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살면 우리의 인생의 길은 아쉐레 복 있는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아쉐레 이렇게 말, 말씀드렸는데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복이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바라크가 나와요. 바라크는 송축하다, 축복하다라는 뜻이요. 그런데 이 아쉐르는 너 참 좋겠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에서 제가 딱 태어나고 보니까 정주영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떤 너 좋겠다 이 생각이 들잖아요. 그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아쉐르의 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아쉐르라는 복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복 있는 사람은 시편 일 편에서 나와요. 복 있는 사람은 할 때 이걸 축복하다 바라크를 쓰지 않고 아쉐르 너 좋겠다 이렇게 나와요. 이 너 좋겠다가 어디로 나오냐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어? 어, 천국은 이렇게 말씀해놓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런, 이런 표현, 복이 있나니 할 때 이 복이 아쉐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누가. 아, 목사님, 목사님은 좋겠네. 그게 믿어지니까. 이렇게 나는 믿고 싶어도 그렇게 해도 안 믿어지는데 목사님은 그게 믿어지니까 참 좋겠네. 이렇게 말해요. 우리 교우님들 아쉐르의 복을 받으셨어요. 이 새벽에 이 눈길에 이 교회에 오셔서 내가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려고 온갖 짓을 다 해도 못 일어나는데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이 자리에 나오셔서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의 입술과 귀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놓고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참 좋으시겠어요. 여러분 아쉐르의 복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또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손그늘로 이렇게 덮으셔서 너 내 백성이야, 이런 복 있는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